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요한 일서를 지나 두 번째 서신 요한이서에서 요한 사도는 자신을 장로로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다, 특별히 이제 사도를 강조하는 바울과는 좀 다르게 장로다라고 말하는 건 이제 내가 교회 공동체에 속했고 어, 직접적인 관계되는 사람이다. 그래서 어, 그 이야기, 서신의 목적은 어, 아주 친근한 사람으로서 함께 교제 교류하는 사람으로서라는 어, 그런 의미가 충분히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를 어, 이 사도 어, 요한은 실천을 했던 것이고, 공동체와 또 이 후진 후배들에게 음, 믿음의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삶을 신앙으로 보여준 바른 참된 신앙인이다. 오늘 우리는 이 인사의 시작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배우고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어, 어떠한 경우에 가능하냐? 바로 어, 내가 성도들 간의 친밀한 교제와 사랑의 교제가 있다는 것은 이미 내가 어, 명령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개념을 지킨 것이기 때문에 주님과의 친밀함이 선행이 돼서 가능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성도와 성도와 아니면 또 이런 여러 관계 속에 많은 문제들이 오늘 있을 수가 있고 또 기도 제목이 될 텐데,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은 내가 주님과의 친밀함이 오늘도 얼마만큼 유지되는가, 바로 그것을 먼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어, 내가 주님과 멀어지고 있다면 어, 성도를 사랑하고 내가 그를 존중히 여길 인격적 대우를 해야 될 이유가 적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수록 나는 어, 상대의 이웃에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바르고 온전히 실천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주님과 얼만큼 가까운가, 내가 주님과 멀어진 부분은 무엇인가를 점검하고 기도할 수 있는 먼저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절에는 <clears throat> 일 절에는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왜 그들을 사랑하는지 이렇게 친밀하게 부르고 나서 이유를 말미암음이로다, 이 절 후반부에 요한이서 이 절에 말미암음이로다, 새번역엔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때문인 이유가 진리로, 어, 진리 안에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아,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 진리는 또 주의 영이고 또 예수님이거든요. 영과 진리도 성령으로서 이제 우리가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진리를 예수님으로 바로 말합니다. 예수님 안에 바로 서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사랑하는 거다라는 것이죠. 진리 안에 굳게 서서 마찬가지로 이 예수님 안에 서 있을 때 비로소 사랑이 실천되는 것이 이유다. 요한은 지금 편지를 보내는 이 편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의 두 번째 서신을 받고 있는 이 공동체, 정확하게는 어딘지는 이렇게 교회를 지역을 말하지 않지만 이 회람 서신인지도 좀 불분명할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은 어쨌든 선배된 자로서 에이디 구십에서 백 년경에 기록된 이 서신으로 보는데 어, 많은 이 믿음의 세대들이 배출이 되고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이 사도 요한의 마음이 느껴지는데 그 공동체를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것이다라는 것이죠. 진리를 아는 자들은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고 영원히 우리 함께할 진리 때문이다라는, 자신의 사랑이 어, 내가 잘나서 내가 무언가를 해서 내게 능력이 있어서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는 주님의, 사실 뭐 사도 요한이 주님의 이종사촌으로도 보거든요. 그러니까는 주님과의 친족이기 때문에 내가 특별히 사랑받아서 너희를 더 사랑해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오직 진리 안에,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도전을 주는 말이죠. 예, 혈족이 아니라 어떤 특혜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진리 때문에 있기 때문에 영원히 함께한다. 기초는 사랑의 기초입니다. 사랑에 기초하기 때문에 어, 보시면 삼 절에 사랑과 진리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특별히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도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초가 사랑인 것은 우리가 교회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줄 덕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과 확연히 다른 게 뭐냐면 교회는 사랑이 있어서 사랑 안에는 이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원근각체에 모여 있는데 교회는 누누이 우리가 얘기하고 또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은 사장도 있고 종업원도 있고 회장도 있고 말단 직원도 있다는 거죠. 한국 기독교가 초창기에 시작됐을 때 숭동교회에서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죠. 어, 왕족이 무릎을 꿇고 마부에게 다가갑니다. 자기의 마차를 끄는 마부에게 무릎 꿇고 가서 형님 그럽니다. 나 예수님 좀 알려주세요 이러죠. 이게 기독교예요. 참된 공동체의 사랑과 평등이 있는 곳이죠. 현대에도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곳에서는 정말 이 장성인데, 군 장성은 스타이잖아요. 군 장성이 섬기는 교회는 일부러 사병들과 이 부사관들이 많이 온대요. 왜냐하면 거기 가면은 어, 자기가 군부대에서는 진짜 하늘처럼 바라봐야 될 별이 자기한테 먼저 인사를 해준다는 거죠. 어, 원래 경례도 먼저 내리면 안 되는데 거기 가면 먼저 인사해주고 굽신하니까 이게 신기한 거죠. 이 교회는 세상이 볼 때는 신기할 수밖에 없어요. 없는 사랑과 없는 평등이 이 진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인가? 요즘 한국 교회가 그런 교회들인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본질의 모습이고 회복되어야 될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의 기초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clears throat> 진리의 가치를 품고 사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 공동체를 오늘 우리는 드러내야 되고, 삼 절에 어, 이 말미암아 무엇이 생기냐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앞에 일, 이 절에 말한 것처럼 진리와 사랑의 기초에서 어, 임해, 임하는 것은 은혜고 긍휼함과 평강이다. 평안이죠. 우리 힘이 아니죠. 나는 그냥 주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진리 안에서 그 사랑을 내가 보여줬을 때 내게 임하는 것이 은혜예요. 불쌍히 여김하는 긍휼과 평강이 임하는 거죠. 그렇게 돼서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의 특혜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도 이 땅에 주를 믿는 모든 공동체 교회도 이러한 은혜와 특혜가 임하기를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증거할 이유이죠. 그 이름으로 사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어지는 말씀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주님과의 친밀함으로 이 사도가 진리를 아는 자에게, 사랑을 아는 자에게 서신을 보내고 있는데, 그러면 어떠한 것이냐? 복음 안에 사는 거다, 말씀 안에 사는 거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사 절의 말씀을 읽으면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더라. 진리를 계명대로. 그러니까 이거는 말씀이에요. 주님이 주신 말씀을 지키자. 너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면 말씀을 지키는데 이것이 바로 진리를 행하게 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예, 진리를, 그리고 진리 안에서 거듭났죠. 우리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세상에 아까 말한 것처럼 보여줘야 되죠. 야, 세상에서는 사랑이 없는데 교회는 사랑이, 진짜 특별한 사랑이 있구나. 세상에서는 계산하고 어, 이익관계 속에서 잘해주지만 어, 교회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더라는, 어, 그럴 때 더 줄 때 더 기쁜 공동체라는 거 보여주는 건 진리를 행하는 자들을 볼 때 우리도 기뻐하고 또 더 기뻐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기준돼서, 이거는 왜냐하면 말씀이 기준이 될 때는 타협하지 않아서 그래요. 세상에 있을 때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이야기들을 꾸며낸 이야기들 하죠.
타협하기도 하고 자신들의 경험했던 것을 이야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진짜 감사하게 기준이 있어요. 말씀이라는 붙잡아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감사한 얘기죠. 오늘 우리가 되돌아보길 원하고 또 앞으로 결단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말씀을 잡고 있을 때에 흔들렸었나? 내가 힘들었을 때 과연 내 말씀이 내게 머물러 있었나를 되돌아보고 내가 앞으로의 삶에, 오늘의 삶에 내가 말씀과 함께 가야 되겠다. 오늘 그렇게 그렇게 붙잡아야 됩니다. 오 절에 말하는 것을 보면은 <clears throat> 부녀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들이 오 절에 보니까 어, 이 후반부에 이렇게 말해요. 이 계명은 새 계명이 아니에요. 그죠? 그럼 말씀이 뭐지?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거랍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각 간혹 말씀을 붙잡아야지 하고 놓치는 게 이거예요. 어떤 새로운 말씀을 듣고 어떤 유튜브에 어떤 간증을 듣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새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새로운 것을 추구하려고 더 나은 것을 추구하려는 마음은 좋지만 자꾸 새로운 말씀, 새로운 간증으로 뭔가 도전을 받으려고, 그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서 늘 우리 암송하는 말씀들, 그거예요. 그거 말씀을 가지고 가는 거죠. 새로운 것을 추구하려는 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것일 수 있어요. 예나 지금이나 진리의 말씀은 변함없이 우리의 곁에 있는 거거든요. 변함없는 그 말씀, 그 계명, 그 진리를 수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에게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갈 때 그 은혜는 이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로 읽은 요한이서 육 절에는 <clears throat> 또 사랑은 이것이니, 한 번 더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진리, 사랑받는 자들, 진리를 행하는 자들에게 서신을 쓰면서 계명을 따라 행하라. 또, 또 똑같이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 행하게 하심이라. 라는 음, 그 사랑하는 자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사도가 이 새로운 것이 아니라 어, 이전부터 사랑해 왔는데 잠깐 놓치고 있는 게 뭘까? 잠깐 잊고 있는 게 뭘까? 바로 그것을 다시 한번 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진리와 사랑은 어, 분리되지 않고 계속 함께 가고 병행돼서 이야기되고 있고 타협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었다. 음, 그러나 살면서 타협하거나 아니면 어떤 기준에 의해서 내려놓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이 공동체 생명력을 죽이는 것이었어요. 공동체 생명력은 뭐예요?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계명과 율법, 어쩌면 그걸 이해하지만 사실 사랑이 진리의 근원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킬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왜곡하지 않아야 돼요. 어떤 또 다른 것으로 막 주어져서 아 저게 더 대단하고 이것이 더 대-, 이게 아니고죠.
우리가 내게 주신 그 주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온전히 지키는 것, 그것이 왜곡하지 않는 것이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오늘 그 사랑 안에서 오늘 힘이 나옵니다. 믿는 자의 힘이 주님을 사랑하면서 나오고 어, 말씀을 사랑함의 힘이 공동체의 힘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굳건히 서갈 수 있기를 어, 진리와 진리 안에 사랑을 행하는 어, 저 여러분 되기를 오늘 수신자요 또 훗날에는 우리가 이 서신을 전달하는 전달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의 사랑 안에서 진리를 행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갑니다. 이제 세상 기준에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왜곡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붙잡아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건 몰라 분쟁하고 다툽니다. 원망하고 시기합니다. 힘들어합니다. 주여, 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는 일임을 아버지 특별히 주님 만나면 그 모든 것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임을 모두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 주님을 아직도 듣지 못하고 접하지 못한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들려지길 원합니다. 특별히 복음 전도자들 통해서 우리 선교사님들 통해서 예수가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선교사님들에게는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 붙잡아 주심에 진리 안에 굳건히 서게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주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 치유하시고 나음 주시옵소서. 힘들어하는 공동체와 가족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기근, 테러, 전쟁 그 위험에서 모든 열방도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 북녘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능력 있게 발휘되어 아름다운 통일로 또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방 우상들이 아버지 하나님 떠나가는 일들이 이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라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동행하시고 무엇보다 다음 세대가 이 세상 가치관에 흔들리지 아니고 오직 주님 붙잡고 진리 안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께서 함께 하시며 특별히 우리 세우신 일꾼들에게 힘과 능력 더하시고 주의를 잘 감당하기를 결단하며 기도하는 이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기도의 간구에 응답하심에 가정과 일터의 산업 현장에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모든 오고 가는 길들 안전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간구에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